데뷔 오십 주년 상반기 투어 마지막, 의정부서도 우중 공연 비 맞으며 약 서른 곡 열창에 관객 대참, 팬들, 우리도 비옷 벗자, 데뷔 오십 주년 투어 상반기 공연 마친 조용필. 지난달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때 모습 조용필 오십 주년 추진위원회 제공된 연합뉴스, 의정부는 연합뉴스, 이은정 기자는 구름도 공연 보러 왔나봐. 한 육십 대 여성 관객이 뻥 뚫린 공연장 위로 빠르게 몰려드는 먹구름에도 낭만적 인 표현을 섞어 말했다. 지난 구일 조용필 데뷔 오십 주년 투어 Thanks to You, Thanks to You 상반기 마지막 공연이 열 린 경기도 의정부 종합운동장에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공연 시작과 함께 빗방울이 후드득 떨어지기 시작했다. 오후 내내 공연장 밖에 마련된 먹거리 장터에서 세계 팬클럽 위대한 탄생 미지의 세계 이터 널리 이 마련한 부스에서 축제를 즐기듯 예열한 관객들은 비가 와도 개의치 않는 모습이었다. 오빠가 비를 부르는 남자니까. 까르르 물결표, 손에, 오빠, 형님, thank you 조용필, 이라고 쓴 종이 푯말을 든 이만 오천 명의 관객은 그리 놀랍지 않다는 듯 우의를 챙겨 입기 시작했다. 조용필 상반기 투어 사 회 중 지난달 십이일 첫 공연인 서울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 이어 이날까지 우중 무대만 절반인 오십 퍼센트. 이미 이천삼 년과 이천오 년 조용필의 올림픽 주경기장 빗속 공연 일화는 유명하다. 화려한 폭죽과 함께 오프닝곡 Thanks to You로 막이 오르자 조용필도 날씨 얘기부터 꺼내며 미안한 듯 오픈, 웃기다 슬프다의 합성어, 미소를 지었다. 주경기장 때는 아침부터 정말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. 그래도 오늘은 좀 시원하지 않아요. 공연이 삼분의 일가량 지날 즈음 스태프가 조용필과 밴드 위대한 탄생 위로 접이식 비닐 지붕을 치려 하자 조용필은 난 안 쳐도 되는데 난 비 맞아도 돼 라고 악기를 든 연주자들에게만 치라고 손사래를 쳤다. 오빠, 비 맞으면 안 돼요. 감기 걸려요. 그럼 우리도 비옷 벗자. 객석에선 안 된다 는 여성 관객들의 외침이 터져나왔다.
빗줄기는 강약을 반복하며 두 시간 삼십 분 내내 뿌렸고 조용필은 관객과 함께 온전히 비를 맞으며 무대를 뜨겁게 채웠다. 여행을 떠나요 와 못 찾겠다 꾀꼬리로 흥을 돋운 그는 창밖에 여 자와 한오백년 간양록으로 감성적인 분위기를 전이시켰다. 마치 씨디를 듣는 듯 마이크를 뚫고 나오는 조용필의 가창력은 힘이 있고 명쾌했다. 디스코, 펑크, 록, 민요, 트로트 등 장르 불문 레퍼토리에도 떼창이 이어졌다. 조용필 오십 주년 투어. 사진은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때의 모습. 조용필 오십 주년 추진위원회 제공된 연합뉴스 대표곡을 짧게 선보이는 메들리 타임에선 후렴구 몇 소절씩만 부르며 관객과 밀당을 해 웃음을 자아냈다. 공연 때마다 조금씩 선곡을 달리해 이날은 그 겨울의 찻집과 내 이름은 구름이여, 허공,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를 들려줬다. 그 겨울의 찻집을 짧게 부르고는 요렇게만 할게요. 더 짧게 부르고선 서울에선 지난번에 요것만 했거든요. 특별 서비스로 많이 했어요. 다 하려면 며칠 걸려요. 그러나 관객도 고집이 있었다. 허공을 부르던 조용필이 노래를 짧게 끊자 사랑했던 마음도 미워했던 마음 도 허공 속에 묻어야만 될 슬픈 옛이야기 물결표 라며 뒤를 이어 떼창을 했다. 조용필은 오늘 정말 콘서트 참 쉽게 하네요. 라며 두 팔을 활짝 펼치고 환한 미소를 지었다. 그의 전매 특허가 된 무빙 스테이지 도 야외 공연장 장점을 십 분 살려줬다. 무빙 스테이지는 두 차례나 그라운드에 깔린 레일을 타고 수 십 미터 전진하며 이, 삼 층 스탠드석 앞으로 다가갔다. 기다려 팬이라고 외치면서 미지의 세계와 Hello를 부르며 스탠드 석으로 다가간 그는 트랙으로 내려갔고 팬들과 눈을 마주치며 인사했다. 트랙을 걸으며 기도하는 물결표이라고 비련 첫 소절을 떼 자 마치 추임새처럼 깍 물결표 하는 함성이 쏟아져 내렸다. 대구 공연 때는 트랙으로 내려간 조용필이 눈물을 흘리는 팬과 눈이 마주치며 울컥해 노래를 제대로 이어가지 못하기도 했다. 비련 이후 공연장은 마치 거대한 노래방이 된 듯 가수와 관객이 한 목소리로 노래했다. 고추잠자리와 단발머리, 킬리만자로의 표범 등의 대표곡이 연달아 흐르자 많은 관객이 기립해 춤을 추며 노래를 함께 불렀다. 엔딩곡 슬픈 베아트리체를 절절하게 선사한 그는 무대 좌우 끝까지 다니며 큰 소리로 감사합니다를 외치고 무대 뒤로 사라졌다. 빗속 관람으로 지쳤을 법한 관객들은 바로 앙코르를 외쳤다. 꿈, 과, 친구여, 바운스 등 앙코르 곡까지 약 서른 곡을 선사한 조용필이 무대를 떠날 즈음 그의 머리는 흠뻑 젖었고 연분홍빛 베스트 의상 어깨 부분은 짙은 꽃분홍으로 물들어 있었다. 이날 공연이 끝난 뒤 에스엔에스에는 수많은 사연의 글과 조용필의 음악, 팬서비스에 대한 감탄의 글이 올라왔다. 아빠의 버킷리스트를 실현시켜드린 날, 울 엄마 돌아가시기 전 평생 소원이라서 모시고 다녀옴. 이분들에겐 비티에스 고 켄드릭 라마고 다 필요 없는 듯 가왕은 씨디를 씹어 잡수셨다. 그중 기억에 남는 한 구절. 조용필 콘서트 갔는데 조용'비 콘서트가 됐습니다. 공연이 끝나자 비도 거짓말처럼 멈췄다. 이로써 조용필은 서울 사만 오천, 대구 이만 팔천, 광주 이만 삼천, 의정부 이만 오천 등 상반기 공연 사 회 만에 총 십이만 일천 명이 관객을 모았다. 하반기 공연은 구월 시작한다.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 십삼 시 오십사 분 송고.